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희성입니다. 오늘 준비한 하이라이트는 사십칠 기 SG배 한국일보 명인전 십육 강 위태웅 선수와 김은지 선수 대국입니다. 명인전이 본선에 돌입했습니다. 명인전 같은 경우는 패자조가 있는데요. 그래서 한 번을 패하게 되더라도 패자조로 가서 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생각시간은 한 시간 사십 분 각자 주어지기 때문에 요즘 추세로 보면 장고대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이라이트 시작하겠습니다. 김은지 선수의 흑번입니다. 양화점을 두었고 백은 소목 두 개로 응수를 했습니다. 한 칸 높은 굳힘을 했네요. 골락시 베스트 수법이고요. 백은 붙여서 평범한 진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날일자로 선택을 했는데요. 여기서는 골락시 카타고 모두 아주 박빙의 차이로 한 칸을 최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한 칸과 날일자에 따라서 이쪽 위쪽 날일자 거쳤을 때 좌변, 그리고 여기에 압박관계, 또 삼삼을 이곳을 백이 들어갔을 때 모든 선택과 정석의 그런 과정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 한 수로 인해서 바둑의 골격은 큰 차이가 나죠. 걸쳐가는 것 입구자 정수고요. 눈목자로 모양을 키워갑니다. 눌러가고 밀어서 백의 세력을 키워주지만 확실하게 안정을 합니다. 보통 이렇게 세력을 주게 되면 여기 걸쳐가거나 이곳으로 먼저 가는 것을 크게 보는데요. 날일자 걸쳐가면 협공에서 충분히 둘 수 있다고 판단하고요. 여기에 세력을 물론 좋게 보긴 하지만 이렇게 안정적으로 두는 거를 더 우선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협공하고요. 씌워가고 활용한 다음에 역습합니다. 역습에는 유연하게 대처합니다. 네, 이런 정도까지를 한 칸 띄고 난 다음에 골락시가 쌍방 모두 이런 정도, 네, 최선의 참고도로 보고 있습니다. 절에는 삼삼 들어가는 걸 얘기합니다. 맞고, 네, 바로 젖혀서 진행을 하고요. 끊어갑니다. 골락시 베스트인데 진행되는 확률 자체는 오히려 이수보다는 안쪽으로 한 점 잡는 게 좀 더 높긴 합니다. 일단 이 진행을 보겠습니다.
한 칸 뛰는 것과 여기 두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두는 게 확률이 좀 더 높습니다. 받고 날일자 붙여서 활용한 다음에 이 세 점에 대한 압박을 하고요. 벌리고 이 정도까지를 반대쪽 이곳을 끊었을 때 양쪽 모두 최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확률은 시작보다 흑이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요. 하지만 뭐 제가 국면을 딱 일감으로 봤을 때는 뭐 백이 약간 괜찮지 않나 라는 느낌도 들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곳으로의 이제 하변 쪽으로의 진출이 백이 실리를 얻으면서 괜찮게 흘러갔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흑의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계속 이 형태에 대해서 연구를 좀 해봐야겠지만 자주 나오는 형태인데도 과연 이 모양에 대한 두터움이 어느 정도인지까지는 확실히 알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어, 에이아이가 판단하기로는 흑의 이 모습이 위쪽의 화점과 연결돼서 굉장히 이 두터움이 아주 좋고 발전성이 큰 모습으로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이런 점을 앞으로도 계속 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는 거 가능합니다. 평범하게 여기를 둔다면 이 정도로 둬서 오히려 흑 쪽에서 싱거운 결과가 되고요. 한 점 축으로 잡는 것을 노리면서 어깨를 짚어가는 게 좋고요. 한 칸 두면 축으로 잡아서 흑이 괜찮습니다. 백의 입장으로서도 밀어서 교환하고 이렇게 잡는 게 이 상황에서는 최선이고요. 막고 한 칸 띄고, 여기서 이 자리가 좋은 자리인데 그냥 두기에는 백한테 영향력이 없어서 조금은 효율적이지 못한 것 같고요. 물론 좋은 자리긴 합니다. 그렇다고 아예 두지 않는 거는 이 자리가 더 좋죠. 여기에 뭔가 활용을 들어갈 찬스로 보이는데요. 그 활용은 이렇게 하는 게 에이아이 베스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확실하게 잡으면 막아서 백도 여기를 밀리는 게 아프기 때문에 밀고요. 그때 원래 두고 싶었던 이 자리를 차지하고 움직이는 거 보고 있죠. 백은 받아야 하는데 그때 이렇게 두게 되면 애초에 여기를 가고 싶었으나 이 자리 때문에 가지 못했는데 여기 활용을 통해서 소기의 목적을 흑이 달성하고 선수를 잡은 모습이기 때문에 흑 쪽에서 활발한 진행입니다.
예전에 제가 이 연구를 해서 제본을 해놓은 게 있었습니다. 그때는 여기를 응수타진하는 게 최선이라고 만들었었거든요. 한 칸 띄고 그때 이렇게 둬서 요 그냥 둔 거보다 이 교환이 조금 득이라고 판단했던 거죠. 네, 이런 정도를 당시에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당시에 최선의 참고도라고 이제 제본을 해놨는데 그때 이 참고도가 흑이 시작할 때보다 확률이 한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사이로 올라갔는데 지금 다시 이 변화를 연구해 보니까 그때보다 한 삼, 사 퍼센트, 그때보다 이, 삼 퍼센트 더 차이가 나는 거죠. 예. 지금 이 참고도는 흑 쪽에서 꽤나 확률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가 이 붙이는 수가 더 좋긴 하지만 여기 자체가 좋은 응수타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칸 뛰는 것보다는 여기를 압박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네, 이건 나가고요. 그때는 이렇게 둬서 굉장히 또 돌의 효율을 살리고 이 한 점이 압박받지 않게 만들고 삼, 삼을 들어가서 또 발빠르게 둡니다. 흑은 이런 정도로 둬서 계속 이곳에 대한 백의 압박을 주면서 중앙을 봉쇄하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굉장히 어려운 수법인 것 같고요. 이 진행까지의 형세 판단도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흑이 시작 확률보다 좀 올라가긴 했는데 음, 흑 쪽에서도 모양이 방대하긴 하지만 백의 실리가 워낙 또 확정가가 단단한 모습이라서 이 바둑은 흑도 운영하기가 쉽진 않아 보이거든요. 근데 골락씨는 흑 쪽에서 그래도 약간 재밌다, 발전성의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잡는 게 결국 진행 확률로 봤을 때는 최선입니다. 두고 따내고, 여기서 보통 있는 건데요. 이 자리를 당하게 되면 이제 너무 중심이 되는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흑도 이 자리를 선택을 합니다.
한 점을 끊고 이렇게 느는 거는 이렇게 날일자 둬서 충분히 아래쪽에 흑 모양이 좋게 에이아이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를 끊는 걸 노리는데 그 전에 한번 붙여서 물어봅니다. 받으면 그때 끊어가고요. 교환을 하지 않고 위로 끊고 늘었다면 딱 중앙이 되는 이 자리를 뒀을 텐데 지금은 여기 교환이 돼서 이렇게 두기에는 여기가 너무 좁고 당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때는 이곳으로 한 칸을 좁힙니다. 압박하고 한 점 축으로 잡고 붙여 나오고 이 정도까지를 여기 삼, 삼 들어갔을 때 양쪽 모두 확률로 최선이라고 골락실은 보고 있습니다. 실전으로 가보시죠. 날일자 같고요. 날짜 걸쳐갖고 삼, 삼 들어갔는데요. 지금도 입구자를 최선으로 보내요. 날일자 두고 걸치고 모양 키워가고 안 두면 여기에 흑의 한 칸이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지킵니다. 굳혀졌으니까 이제 아낌없이 활용하고요. 이 자리 차지하고 여기까지 서로 이제 모양을 크게 키우는 바둑이 될 것 같습니다. 삼, 삼 들어갔죠? 실전에 이렇게 맞고 여기 두고 늘어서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선 여기 눌러가고요. 이곳을 막는 편이 좀 확률로 더 좋았습니다. 이렇게 두는 치받고 젖혀가고 갈라치고 이어두고 활용한 다음에 씌워가는 이 정도를 흑백 모두 최선이라고 보고 있고요. 실전에도 나온 수긴 한데 모양이 이제 반대가 됐습니다. 여기를 넣는 것도 가능하긴 한데 이때는 침착하게 늘어주어서 날일자 압박할 때 이 자리 밀어두고 이렇게 잡는데요. 백의 실리가 착실하고 급소 자리 와가지고 여기 변 쪽에 흑이 모양을 키우는 곳으로 빠져나왔기 때문에 백 쪽에서 약간 괜찮은 참고도라고 얘기합니다. 실전에도 곧 이제 나오지만요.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두고 여기를 단수치고 선수 뽑고 여기를 나오는 변화는 모양이 반대가 됐고 반대가 되면 배석이 변하는 거잖아요. 배석이 바뀌는 거잖아요. 놓여진 위치가.
여기를 젖히는 수가 지금은 성립합니다. 여기를 밀면 이 자리를 당하는 순간 흑이 꽤나 곤란한 모습인데요. 지금은 여기를 젖히는 수가 성립하고 백도 기세상 이곳을 막아야 됩니다. 여길 하나 씌워두고 이곳 있고 잡으러 갈 때 궁도 넓히고 여기를 막아서 이런 바꿔치기가 서로 되는데요. 지금의 배석 상황이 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백의 두터움으로 인해서 타격을 받는 부분이 거의 없어요. 이 그림은 흑 쪽에서 꽤나 우세합니다. 그래서 모양이 반대가 됐을 때는 실전에는 다르게 뒀지만 지금 상황에선 느는 게 정수인 거죠. 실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좀 전에 나온 형태하고 똑같은데 모양만 반대가 됐죠. 이렇게 두고 젖히고, 지금 이 상황에서는 느는 것은 이렇게 둬서, 이렇게 두면 이런 식으로 둬서 여기를 두는데 이 진행은 흑 쪽에서 약간 괜찮아요. 여기에 이제 빠져나온 백의 모습도 앞으로 많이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좀 어떻게 보면 무겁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걸 하나 끊어두고서 잇고 여기를 나와 끊는 자리가 지금 배석에서는 백이 좋은 수입니다. 여기 끊는 수가 골락시도 처음에는 못 보다가 시간이 조금 흘러야 보고요. 카타고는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이 수를 못 찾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배석에서는 단수치는, 단수치고 잇고 끊는 수가 좋아서 백의 확률이 꽤 많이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됐죠. 여기 미는 수로는 골락시 절에 모두 여기 하나 두고요. 여기 밀고 활용을 했으니까 이때 세점 버리고 이렇게가 최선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시작 확률보다 흑이 백이 한 이, 삼 퍼센트 올라갔고요. 흑 입장에서는 조금 싱겁다고 판단할 수 있는 참고도죠. 그래서 살립니다. 좀 아프죠, 이 수가. 밀어 올리고요. 전투를 벌입니다. 부분적으로는 흑백 모두 자연스러운 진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여기를 밀어갔는데요. 이때 이제 단수를 친 수가 조금은 이제 여기를 지키는 편이 좋았던 것 같아요. 역습을 대비하는 편이 좋았습니다. 한 칸 띄워두었다면 이 정석의 결말은 백쪽에서 꽤나 괜찮은 확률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여기를 뒀고요. 이곳을 지켰는데요. 여기서 이 수를 진행시켰다면 여기 끝난 거는 이렇게 둬서 환격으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끼워 있는 교환이 꼭 필요한데 이 교환이 백이 움직임을 보고 있었는데 굉장히 악수가 됐죠. 끊고 이런 정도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뭐 이 한 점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만 활용을 할 수 있는 가치가 아직 있고 계속 눌러가서 여기를 젖히는 수로 흑이 오히려 약간 우세한 주도권을 가지고 올 수 있는 형태를 만들었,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두면서 그 타이밍이 조금은 빗나갔고요. 젖혀두고 입구자를 뒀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젖혔습니다. 좋은 수법이에요. 어... 하지만 이곳에서는 그냥 냉정하게 그냥 잇고서 처리를 하는 편이 조금 더 나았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두고요. 그냥 평범하게 두는 게 더 좋았다고 합니다. 사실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는데 실전의 이수가 백이 여기서 좋은 수순을 밟아서 타협을 했다면 여기 있는 것보다 약간 확률이 떨어졌다는 거죠. 근데 사실은 워낙 그 급소가 되는 자리였기 때문에 음, 실전에 당하는 백의 입장으로서는 어, 응수하기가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이 수가 훨씬 더. 여기서는 실전에 끼웠는데요. 있는 타이밍이 나와서는 조금은 백 입장에서 어려워졌고요. 단수 치고 단수를 여기서 치고요. 이걸 끊고 여기를 둬서 세 점을 잡을 때 여기를 두고 깔끔하게 버리는 편이 좋았습니다. 이 활용이 들어갔죠. 세 점을 버리기 전에 활용을 해야 이 활용이 됩니다. 넘어가는 수가 큰 수이기 때문에 흑도 여기를 늘어서 진행을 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됐으면 백이 흑의 강수에 어느 정도는 잘 맞고 타협한 모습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수순이 실전에 안 나왔죠. 여기를 먼저 끼웠는데 실전에 있는 순간에 여기 끊는 게 남아있고 이미 돌파가 된 모습이기 때문에 백의 입장으로서는 응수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여기서 실전에 이제 여기 이었는데요. 이수로는 그래도 단수를 치고 잡고 이렇게 한 칸 정도 띄어서 아래쪽을 살리면서 버티는 편이 조금 더 좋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도 엷어졌고요. 중앙이 흑의 두터움으로 갔기 때문에 백의 입장으로서는 조금 엷어진 부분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실전에 이었죠. 맞고 여기 완전히 뚫리는 형태로 가서는 흑이 주도권을 가져갔습니다. 네, 이 자리 선수죠. 여기서 이제 변을 뒀는데요. 이 변 둔수로는 이 정도로 지키는 정도로 여기에 엷음을 안정적으로 지키면서 가져갔으면 흑 쪽에서 우세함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꽤 우세한 바둑이라고 하네요. 근데 여기 두고 물론 좋은 자리지만 좀 엷어지게 되는 순간 흑 쪽에서도 이 엷음을 잘 타게 해야 되는 상황이 됐고요. 실전에 여기를 뒀는데요. 이 수로는 붙여가는 수가 조금 더 흑의 응수를 어렵게 만드는 수법이었습니다. 이곳이 엷기 때문에 단순히 늘리고 이렇게 받는 정도가 보통인데요. 이 정도인데 실전에 비해서는 여기를 아주 깔끔하게 뚫어냈죠. 전반적으로 흑이 엷어진 모습입니다. 이랬다면 아직은 흑이 우세하긴 하지만 백의 입장으로서도 많이 추격을 했고 이후를 바라볼 수 있는 국면이죠. 근데 여기 두니까 이렇게 역습을 한 것이 좋았습니다. 오히려 이 엷음을 역습으로 가서 국면을 흑 쪽으로 가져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둬서 찝는 수를 보는 수가 부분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수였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뒀으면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백이 이렇게 잡으면 여기 나와서 끊고 여기를 살리는 수가 백의 입장에서는 받기 어려운 수법입니다. 수를 늘려야 되는데요.
활용을 당하고 여기를 잇는 순간에 이곳이 여기 관계만 없다면 수상전이 백이 빠른데 여기 자충 관계가 있어서 이곳에서 흑을 확실하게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한 패 정도가 나는데 그 패를 하는 과정에서 백이 바깥이 조임을 당해서 흑이 살 수 있는 여지까지 만들어지게 되면 여기 양분됐죠. 이 끊긴 백 여기 위험합니다. 그래서 조금은 어려운 진행이지만 여기를 뒀으면 조금 더 확실한 우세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실전에 이렇게 둔 수는 여기 찝는 게 확실하게 보이고 맛보기로 본 것이기 때문에 국면을 큰 변수 없이 확실하게 이곳을 마무리하려는 수법이었죠. 네, 이렇게 되고 여기까지 진행이 됐는데요. 물론 흑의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좋은 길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아직까지 꽤나 큰 우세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건너붙인 수가 날카로웠죠. 실전에 여기를 받았는데요. 찝고 늘어서 이렇게 움직이자 더 응수하기 어려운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그래도 이렇게 받고요. 늘고 그때 여기 움직입니다. 차단 따낼 때 여기 받아야 합니다. 붙여서 압박하고 여기를 붙여가서 이 두터움을 활용해서 여기와 귀의 전투를 하는 거죠. 흑도 이곳부터의 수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수 딱 삐끗하게 되면 국면이 오 대 오가 되죠. 여기 들어가는 게 좋고요. 늘고 맞고 나가고 치중 가고 단수 쳐서 수 늘리고 치중 가서 수상전 이렇게 만들어 두고 다시 밀어갑니다. 입구자로 받고 늘고 밀었을 때 단순히 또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를 조여야 합니다. 늘면 이렇게 둬서 흑은 이곳이 하나 해결됐고 백의 입장에서는 이제 여기를 들어가서 이곳을 막으면 여기가 이제 패가 되는데요. 흑은 일단은 여기를 확정가로 만들었고 귀 쪽에서 패감을 어느 정도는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귀 쪽의 패감을 백이 다 못 받아내고 이곳을 잡는 정도로 마무리가 되는데 흑이 우세합니다. 하지만 실전보다는 이 진행을 선택하는 게 흑의 입장으로서는 훨씬 더 두기 어려웠고 흑의 한 수 한 수가 어려우면서 딱 잘못 두는 순간 바둑은 이상해지거든요. 이제 그런 길이었던 것 같아요. 실전에 이렇게 받는 순간에 여기 나갔을 때 응수가 없습니다. 이 찝으면서 아래쪽에 단수치는 활로를 확보했고요. 귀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죠. 네, 여기를 따내서 이곳을 확실하게 넘어가는 순간에 이 귀가 이미 위험한 상황이고 흑은 여기를 쭉쭉 뻗어나온 모습입니다. 지금 이렇게 돼서는 절의 확률로 구십팔, 구십구 퍼센트 정도의 확률이 나오면서 거의 승부는 이 상황에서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 이후에 진행 수순이 있었으나 흑이 잘 마무리하면서 승리를 거뒀고요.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둑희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